다우니 섬유유연제입니다. 또 고농축으로 돼 있어서 조금만 사용해도 향기가 오래 지속되고요. 용량은 1리터입니다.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다른 섬유유연제를 많이 사용해 봤지만 다우니보다 좋은 거는 아직 못 본 것 같아요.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저는 군인일 때 다우니를 엄청 사용했는데 네, 군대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우니가 향기가 좋아요. 딸기 향이랑 바닐라 향이랑 이렇게 좀 섞여 있는데, 아무튼 빨래하면 냄새가 너무 좋으니까. 다우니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둘 다 비싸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이런 생필품은 한 번에 떨어져요. 그래서 이제 목돈이 들어가는데 저축해야죠. 저축은 이제 보통 단기 저축을 많이 하시죠. 1년짜리, 2년짜리 쓰고 또 예금 넣어야 되는데 다 쓰잖아요. 다른 섬유유연제도 써봤는데 다시 이거 쓰게 되더라고요. 향이 너무 좋으니까. 그리고 애기가 있으니까 조금 더 좋은 거, 괜찮은 거 찾게 되더라고요. 평상시엔 거의 놀이터맨이거든요. 그런 활동량에 비해 땀 냄새가 묻히니까 어쩔 수 없네요. 20년 동안은 이거 써야겠어요.